안녕하세요. 역사 칼럼니스트 권경률입니다. 여러분, 오늘 별일 없으셨습니까? 누군가가 스트레스 주는 일은 없으셨고요? 때로 인생이 팍팍하게 느껴지는 날에는 역전 한방을 꿈꿔보기도 하는데요. 백마탄 왕자님도 그런 소망 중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남자들도 백마 태워줄 공주님을 꿈꾼다고 하는데요. 우리 조상님들 중에서 이미 그 꿈을 이룬 분들이 계셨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오늘은 남자 신데렐라들을 만나러 떠나볼까요? 공주의 남자 3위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경문왕입니다. 신라 제48대 경문왕은 널리 알려지진 않았지만 의외로 재미있는 일화를 많이 남긴 임금님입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한국인에게 친숙한 전래 동화 중 하나인데요. 그 당나귀 귀 임금님이 바로 경문왕입니다. 그리고 이 경문왕이 바로 남자 신데렐라의 원조라는 사실. 그의 본명은 응념이었고 화랑의 우두머리인 국선을 지냈습니다. 당시 헌안왕은 왕위를 물려줄 아들이 없었는데 응념의 사람됨을 보고 매우 좋게 여겼어요. 왕은 응념에게 두 딸 가운데 한 명을 아내로 고르라고 합니다. 그런데 공주님들의 외모가 극과 극이었어요. 첫째 딸은 몹시 못생겼고 둘째 딸은 매우 아름다웠죠. 응념은 가족회의까지 거쳐 둘째 딸을 택하기로 했는데 그를 따르는 승려 범교사가 찾아와 반대했습니다. 둘째 딸과 혼인하시면 국선의 면전에서 제가 죽겠습니다. 첫째 딸에게 장가 드시면 세 가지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응념은 범교사의 조언대로 첫째 딸과 결혼했어요. 얼마 후 헌안왕의 병이 위독해져 세상을 떠났는데 다음 국왕은 첫째 딸의 남편인 응념이라고 유언을 남겼습니다. 못생긴 첫째 딸과 혼인한 덕분에 헌안왕을 기쁘게 해줬고 왕위 계승의 명분도 얻었으며 왕이 된 후에는 둘째 딸도 후궁으로 얻었으니 범교사의 말대로 세 가지 좋은 일들이 실현된 것이죠. 경문왕은 아랫사람의 말을 경청한 덕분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힘있는 귀족들은 그를 인정하지 않았죠. 이런 상황이 삼국유사에 은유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궁궐 사람이 도림사 대나무 숲 안으로 들어가 외쳤다. 우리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그 후 바람이 불면 대나무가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소리냈다. 대나무를 베고 산수유를 심자 임금님 귀는 길다고 소리가 바뀌었다. 당시 당나귀는 바보 같은 동물로 여겨졌습니다. 왕의 반대파가 허위사실을 유포하며 조롱한 것이죠. 경문왕이 이 여론을 다시 바꿉니다. 당나귀 귀가 아니라 귀가 길다라고요.
귀가 긴 사람은 귀인이라는 의미였거든요. 이렇게 자신을 새롭게 포지셔닝할 수 있었던 경문왕은 신라의 마지막 안정기를 이끈 왕이 되었습니다. 공주의 남자 2위는 원나라 공주의 공처가 남편 충렬왕입니다. 1274년 5월 원나라 수도 연경에서 세기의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신부는 쿠빌라이 황제의 딸이자 16세 소녀인 홀도로 게리미실, 신랑은 고려 원종의 장남이자 39 유부남인 왕심. 왕심은 결혼한 지 2달 만에 고려의 왕이 되는데 그가 바로 충렬왕입니다. 이 결혼이 고려를 예속시키기 위한 원나라의 강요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원나라 공주를 고려에 시집 보내달라고 요청한 사람은 충렬왕의 아버지 원종이었습니다. 1231년부터 고려는 몽골과 40여 년간 전쟁을 치렀는데 나라의 피해가 심각했습니다. 수많은 백성이 죽고 포로로 끌려가고 마을이 잿더미가 됐죠. 이에 고려 왕실은 백성을 구제하기 위해 몽골과의 타협을 모색했고 이 결혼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원나라 황실과 고려 왕실의 혼인관계는 충렬왕부터 공민왕까지 7대에 걸쳐 90년간 계속됐는데요. 진짜 황제의 딸은 홀도로 게리미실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 뒤로는 원나라 제국의 각 지역 담당이었던 분봉왕의 여식들이 시집을 왔죠. 그러니 홀도로 게리미실 공주의 힘이 얼마나 셌겠습니까? 충렬왕은 어린 아내의 눈치를 보며 본부인 왕씨를 후궁으로 격하시키고 별궁에 거처하게 했습니다. 왕은 또 절에 행차할 때마다 원나라 공주를 모시고 갔는데요. 한 번은 공주가 수행원의 숫자가 적다면서 화를 내고 궁궐로 돌아가 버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는 수 없이 왕이 직접 찾아가서 달랬는데 이 공주님께서 지팡이로 왕인 남편을 마구 때렸다네요. 그러자 충렬왕은 공주의 시종을 쫓아가 이것은 너의 잘못이니 죄 주겠다고 꾸짖는 시늉을 했어요. 그제야 화가 풀린 공주는 다시 왕과 함께 절로 향했죠. 이런 국왕의 모습을 본 신하들은 고려의 치욕이라며 한탄했어요. 하지만 이 혼인이 고려의 모욕만 안긴 것은 아니었습니다. 고려는 비록 사위국이었지만 공주 덕분에 원나라에 흡수되지 않고 나라를 지킬 수 있었죠. 그리고 제국 내에서도 고려왕을 함부로 대할 수 없었습니다. 충렬왕이 공처가이긴 했지만 마누라 덕에 황제에게 존중받기도 했고요. 마누라는 원래 왕비를 뜻하는 몽골어인데 이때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오늘날 남편이 마눌님을 모시고 살아야 하는 역사적 근거를 남긴 충렬왕이 공주의 남자 2위였습니다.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공주의 남자 1위는 공주를 위해 목숨 바친 부마 정종입니다.
경혜공주는 세종대왕의 손녀이자 문종이 애지중지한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경혜공주의 삶은 불운의 연속이었습니다. 1441년 어머니가 단종을 낳고 산후병으로 돌아가신 후 경혜공주는 외로운 아버지 곁을 지키다가 1450년 1월 궁중관례보다 늦은 16살의 나이로 결혼했습니다. 공주의 남자는 형조참판 정춘경의 아들 정종이었습니다. 출생연도는 모호하지만 공주와 비슷한 나이였을 겁니다. 이들의 결혼 생활은 처음부터 순탄치 않았습니다. 결혼한 지 한 달 만에 할아버지인 세종대왕이 세상을 떠났고 2년 후에는 아버지 문종마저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그리고 동생 단종이 12살 어린 나이에 임금이 되었죠. 이 틈에 수양대군, 안평대군 등 숙부들이 권력욕을 드러냈는데 왕실에는 어린 왕을 보호해줄 어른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할머니와 어머니도 모두 돌아가신 상황이었거든요. 단종은 날마다 궁궐 밖 친누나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부마 정종은 이 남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자 했어요. 그러던 중 1453년 10월 10일 우려하던 일이 터졌습니다. 수양대군이 김종서 등 자신의 반대파들을 죽이고 권력을 잡기 위해 계유정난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이때부터 경혜공주와 부마는 가시밭길을 걷게 되죠. 2년 뒤에는 단종이 왕위에서 쫓겨나게 되고 부마 정종은 강원도 영월로 귀향길에 오르게 됩니다. 충격을 받은 경혜공주는 병석에 누웠어요. 덕분에 정종은 한양에서 가까운 수원 김포로 옮겨졌고 공주도 남편과 더불어 유배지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456년과 1457년 단종을 다시 왕위에 복귀시키려는 충신들의 거사가 실패하면서 결국 단종은 죽음에 내몰렸습니다. 경혜공주와 정종 또한 광주로 유배를 가게 되었죠. 정종은 유배지에서도 도리를 저버리고 왕이 된 수양대군, 세조를 비판하는 용기를 보여줬습니다. 결국 정종은 1461년 한양으로 압송되어 고문을 당하다가 능지처참이라는 극형으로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하게 되었죠. 이후 만삭의 경혜공주는 풀려나게 되고 3살배기 아들과 한양으로 돌아와 딸을 낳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아이들은 세조의 아내인 정희왕후에게 맡겨져 훗날 성종이 되는 자을산군과 함께 자라게 됩니다. 공주의 부마였던 정종은 처음 얘기했던 신데렐라 같은 삶을 누린 것은 아니었지만 그의 충심을 기리는 마음에 1위로 선정했습니다. 자, 그럼 공주의 남자 worst 인물로는 누가 있을까요? 조선 태종의 막내딸 정성공주를 속 터지게 한 부마 남휘를 첫 손가락에 꼽고 싶습니다.
남휘는 정성공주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연이어 잃고 병석에 누워있는데도 노름에 빠져 주사위를 굴렸다고 합니다. 또 남의 첩을 빼앗아와서 공주의 채통을 깎아내리는가 하면 처남 세종이 사람을 보내 타이르는데도 들은 채 만채했습니다. 속 터진 정성공주는 1424년 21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누이의 죽음에 세종은 심장과 간장을 베듯 아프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묘비명에는 남편을 순종으로 받들었다고 돼 있는데요. 그 남편은 아내가 숨졌는데도 눈물조차 흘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세종이 이자를 따끔하게 혼내주려고 유배 보냈을까요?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비운의 남자 신데렐라, 경혜공주의 남자 정종. 위 사람은 역사상 가장 불운했던 공주의 남자로서 처가의 몰락과 운명을 함께하며 마지막 버팀목이 돼주고자 했으나 끝내 화를 피하지 못하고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들을 남겨둔 채 잔인한 형벌로 생을 마감하였으니 그 책임감과 외로움을 기려 이 상을 수여합니다. 권경률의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제작진 일동 훌륭하십니다. 지금까지 역사 속 남자 신데렐라들을 만나봤는데요. 신데렐라라고 해서 그늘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조선시대 부마는 토지와 노비들을 듬뿍 받았지만 정상적인 벼슬길에 나설 수는 없었습니다. 독립된 인간으로 포부를 펴기 어려웠다는 의미죠. 또 공주가 일찍 죽더라도 재혼할 수 없었는데요. 뒤에 얻은 부인은 첩으로 처리했고 그 자식도 서자로 삼았죠. 어떤 의미에서 부마 자리는 발목 잡는 족쇄, 공주를 위해 희생하는 역할이기도 했습니다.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다는 거, 공주의 남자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역사해요, 역사해요.